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오토바이를 타고 이 차선에서 직진 중 일 차선에서 급격하게 차선 변경하는 차량에 추돌돼서 다발성 골절로 크게 다친 한 피해자분이 있습니다. 오늘 이 피해자분의 사례를 통해서 사고로 인한 다발성 골절은 어떻게 해야 보상을 잘 받고 처리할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친 부위를 보시면요, 경골 원위부 골절, 경골과 비골의 분리, 비골의 골절로 발목을 크게 다치셨고요. 이렇게 골절 부위를 수술을 통해서 고정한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늑골 다발성 골절이 있었습니다. 좌측 늑골 이 번부터 팔 번까지 골절이 있었는데요. 엑스레이 영상을 보시면 이렇게 골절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리 부위의 피부 결손과 손상이 있었습니다. 여러 부위의 상해를 입었기 때문에 입원만 삼 개월을 하셨고요. 좌측 정강이 쪽에 피부를 살리지 못해서 세네 차례 피부 이식술을 하셨는데요. 통원 치료를 포함해서 일 년 가까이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지금도 피해자분은 그 기간이 너무 고통스러웠다고 하셨죠. 일 년간의 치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의 몸 상태는 사고 전과 확연히 달랐는데요. 골절된 부위는 통증과 관절 운동에 제한이 있었고 정강이 부위에 이식술을 시행했지만 흉터가 크게 잔존했습니다. 지금도 이식 주변 부위는 감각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번 피해자의 경우 신체에 여러 상해가 있었기 때문에 각 상해마다 후유장해 진단이 필요했습니다. 발목의 경우 노동능력 상실률 이십삼 퍼센트로 영구장애 평가받으셨고요. 늑골의 경우 노동력 상실률 십육 퍼센트에 한시 삼 년 평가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리 흉터에 대해서 국가배상법상 노동능력 상실률 오 퍼센트로 영구장애 받으셨습니다. 후유장애 진단서를 토대로 손해액을 평가했고요. 보험사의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보험사에서 검토한 결과 의견 차이가 많았습니다. 보험사는 발목과 늑골의 경우 일부 장애를 인정하지만 다리의 흉터는 장애 자체를 인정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죠. 얼굴의 흉터인 경우 추상장애로 인정하는 사례가 있지만 다리의 흉터는 외모에 포함되지 않고 여름철이 아닌 이상 옷으로 가려지기 때문에 인정한 사례가 거의 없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이 장애 부분에 대한 의견 차이가 컸기 때문에 분쟁이 많았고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약 십 개월이 넘게 소요가 됐는데요. 오래 걸렸지만 정말 다행히도 다리 흉터 장애에 대해 모두 인정받으셨고요. 발목과 늑골의 경우에도 저희가 주장한 의견을 대부분 인정받아서 피해자분은 약 일억에 가까운 보상을 받게 되셨습니다. 다른 교통사고들 보면 금방 합의하고 끝나던데 왜 이 피해자는 오래 걸렸던 건가요? 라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금방 합의하고 끝난 케이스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보상금은 보험사에서 지급하지 않습니까? 보험사는요, 보험사가 정해놓은 기준 안에서 피해자에게 보상금을 제시합니다. 또는 사고 난 지 얼마 안 된 피해자에게 조기 합의를 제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해자가 해당 보상금이 적정하다고 생각한다면 그때 바로 합의가 진행이 되죠. 하지만 피해자가 보험사가 정해놓은 보상 기준을 넘어가는 보상금을 받겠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보험사는 당연히 그 금액은 못 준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피해자의 경우 여러 부위의 장해가 남았고 보험사에서 제시한 보상금보다 많은 손해를 입은 사례였기 때문에 보상 받기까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었죠. 여러분, 이렇게 진단 주수가 긴 사고의 경우 조기 합의를 봐버리고 빨리 합의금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필요한 치료를 제대로 받으셔야 합니다. 피해자는 사고 이후 몇 개월간 수차례 수술을 받았는데 조기 합의를 받다면 그 많은 치료비를 합의하고 본인 돈으로 납부할 수밖에 없죠. 그 입원 기간에 발생한 휴업 손해도 당연히 못 받는 거고요. 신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고는요, 후유장해 정도에 따라서 보상이 많이 달라집니다. 여러 개의 부위에 장해가 남았는데 제일 크게 다친 한 부위만 장해 평가를 받고 나머지 부위는 장해 평가를 받지도 않고 보험사에 서류 없이 말로만 주장하는 전문가들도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면 과연 유리할까요? 여러 개의 부위에 후유장해가 남았다면 각각의 후유장해에 대해서 제대로 후유장해 평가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 추후 보험사와 분쟁이 있더라도 강하게 주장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여러 개의 부위에 후유장해 평가를 받는 것이 피해자의 입장에선 정말 쉽지 않죠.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한 겁니다. 오늘 다발성골절 십사 주 진단 교통사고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비슷한 사고로 다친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 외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저희 보상멘토에 많은 사례들이 있으니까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